오늘은 핸드폰 케이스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잘라볼게요. 비레이지 패키지가 엄청 이쁘게 나오네요. 엄청 이뻐. 이게 뭐지? 아, 이거는 달력. 얘가 케이스. 되게 감성적인 이미지가 들어가 있네요. 뭐야? 뭐지? 이렇게. 저는 13 미니를 사용하기 때문에 13 미니를 샀고요. 여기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서 사용하라고 돼 있는 거거든요. 약간 빈티지스럽게. 저는 현재 이 케이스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으로 케이스티파이에서 만들었었는데, 얘를 빼고 얘를 끼워볼게요. 끼면은 이런 느낌. 좀 반사가 좀 되긴 하는데 이런 느낌입니다. 마감이 좀 잘 된 것 같아요. 이쁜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이 아이가 이제 메인인데 얘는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옛날식으로 옛날 편지 풀듯이 풀고 여기 안에 이렇게 달력이 들어있어요. 미니 달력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제가 이런 거는 사실 핸드폰 액세서리로 잘 안 했었는데 제가 이제 그림을 그려서 이런 달력을 옛날에 한번 만든 적이 있긴 하거든요. 이 브랜드는 이미지로 되게 이쁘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느낌은 좀 어떤지 궁금해 갖고 실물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나중에 저도 참고를 해서 한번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한번 작업을 좀 해보려고요. 1, 2, 3, 뭐야? 왜 마치가 두 개야? 왜 마치가 두 개죠? 3월. 3월이 두 개인데? 다 두 개씩인가 설마? 아닌데? 5, 6. 설마 4월이 없는 거 아니겠지? 1월, 2월, 3월, 4월. 아, 이거를 하나를 껴서 또 줬나봐요. 근데 그림이 다른데? 여러 개가 있나 보네. 4월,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하나가 그럼 서비스. <laughs> 여기 담당자가 실수하신 것 같긴 해요. 서비스로 주셨을 수도 있고, 그냥 3월이 지났으니까 그냥 서비스로 두 개를 넣어주신 건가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쁘네요. 취미로 계속 사진을 찍고 있어갖고요. 그 사진을 나중에 활용해서 이렇게 만들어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넣어야 되기 때문에 4월을 먼저 따로 빼서 여기다가 4월을 이것도 이렇게 안쪽에 색상 변색되지 말라고 UV막 코팅이 돼 있군요. UV막 코팅 맞나? 아무튼 여기다가 뭐야, 뒤가 그림이 다르네? 아, 똑같나? 자, 요렇게 넣고, 뭐 넣는 거는 대충 막 이렇게 이쁘게 안 넣어도 되더라고요. 가지런하게 이렇게 넣는 것보다는 살짝 감각적으로 보이게 이렇게 넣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네요. 반사가 되기 때문에 이쁘게는 찍히지 않지만 일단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반사가 돼서 전 더 이쁜 것 같아요. 안에도 투명하게 잘 비치고. 비레이지 스튜디오 이쁘네요. 추천.